아, 따분해. 재미없어. 지루해. 음, 뭐 재밌는 일 없나? 심심한데 친구한테나 가볼까? 친구야, 놀자. 야, 다들 어디 갔어? 왜 우리밖에 없냐? 그거 들었어? 신님이 돌아가셨대. 뭐? 신님이 돌아가셨다고? 대박. 아니, 이런 찬스가? 야, 그럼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너 기다려봐. 내가 이 지구를 소유할 신이 되겠다. 하하하. 아니, 누가 봐도 내가 신님이 되는 게 맞는데 그동안 이상하긴 했어. 음, 기다려라. 그러면 당장 저 천사의 세계를 정복하러 갈 거야. 기다려라. 오늘 밤이다. 아, 그동안 신님 눈치 보느라 진짜 힘들었는데. <laughs> 드디어 그 생활을 청산하게 됐구나. 분명히 신님이 떠나실 때 무언가 남겨뒀을 텐데. 음, 천사들 없지? 다 자고 있지? 아, 천사들은 너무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서 문제야. 아니, 이것이 바로 신님이 죽기 전에 남기고 간 유물? <laughs> 아싸. 어, 빨리, 빨리 챙기자. 천사들의 눈에 띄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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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천사가 올 것 같은 건 기분 탓이겠지? 돌아서 가야 되겠다. 아, 아니, 쟤 나를 못 봤겠지? 쟤는 왜 이 시간에 안 자고 있는 거지? 아, 정말 짜증나. 그리고 이 밤에 뭐가 저렇게 날라댕겨? 아, 하여튼 이놈의 천상계는 조용할 날이 없구만. 빨리 돌아가야겠다. 하, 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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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지?
어디가? 야!
어, 어, 나 잘못, 잘못 들은 거겠지?
어디가?
빨리, 빨리 도망가자.
야! 야, 너 그거 왜 들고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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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사다.
그거, 그, 야, 그거, 이씨. 너 그거 안 돼, 그거. 야, 에이씨.
어.
야!
야, 왜?
너, 너 그거 왜 가져가?
뭘 가져갔다 그래, 내가?
어? 이상하다. 내가 뭐 들고 가는 것 같은데? 그, 신님 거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닌데? 아닌데?
어, 이상한데, 이거. 잠깐만. 너 가만히 있어봐, 일단은 잠깐.
나 산책하고 온 거야.
어, 그래?
나 이제 잘 거야. 잘 가.
나의 다이아몬드 검이 너가 뭘 훔쳐간지 밝혀낼 거야.
무슨 소리야. 그리고 너, 너 천사잖아.
호로로로. 응, 천사인데 난 다이아몬드 검도 있거든.
너 일찍 안 자면 천사가 아니지.
호로로로로로로. 나 천사거든? 천사 맞거든?
아닌 것 같은데? 일찍 자야 천사거든.
맞아. 야!
그럼 너도 악마 하던지.
나, 나 악마 아니야. 나, 내, 자꾸, 자꾸 그럴래? 너, 오이씨, 너, 너한테 지금 뭐가 있다고 하는데?
나 그런 거 하나도 안 무서워. 어쨌든 난 지금 잘 거니까 안녕.
이상하다. 분명히 너 있어. 너한테 있어, 지금.
없어. 나 너랑 친하게 지내고 싶은 생각도 없거든?
너 왜,
얼른 돌아가 줄래? 여기는 우리 악마의 아지트란 말이야.
음, 알았어. 나 나중에 두고 보자. 너 뭐 분명히 내가 뭐 가져간 거 봤어, 너.
가, 가. 허이, 허이. 아, 뭐야 정말.
아, 나 들킬 뻔했네. 아, 어쨌든 어디 한번 꺼내볼까? <gasps> 어머, 아니 무슨 신님은 이렇게 많은 능력이 있었단 말이야? 이 능력들은 이제 다 내 거야. <laughs> 어디 두고 봐라. 이 지구는 곧 나의 것이니. <laughs> 내가 바로 신님이 될 거야. 하. 드디어 오늘이 결전의 날이구나. <laughs> 기다려라. 내가 이 지구를 악마의 세계로 만들고 올게. 넌 여기서 지켜보고 있으라고. <laughs> 이제 이 열매들만 있으면 끝이다. 아, 아, 숨겨야지. 기다려라. <laughs> 신의 자리는 바로 나의 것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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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흥분했다. 음, 그렇다면 그래, 저 천사였지? 너 두고 봐라. 야!
어, 안녕.
뭐 안녕이 안녕은 우리가 언제부터 친했니?
<laughs> 야, 너 당연히 친했지? 그러면
내가 중요하게 할 말이 있어서 왔어.
뭔데? 말해봐.
내가 말이야, 이 지구를 정복할 신이 될 거야.
우 <laughs> 뭐라고?
<laughs> 어!
<laughs>
야, 너 지금, 너 지금 나한테 뭐 하는 거야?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이건 반칙이지.
뭐 어디서 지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으니까 그렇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거 봐라. <laughs> 너 이런 거 있어?
어? 그 뭐야?
자, 이리 내려와.
어,
얼른 전쟁을 시작하자고. 그래도 나름
너 이거 봤니?
아, 아니, 이건, 이건 없던 건데. 너 이거 어디서 났어?
호로로로로로 롤로롤롤로 싸우자고.
너 이거 신님이 주신 거야? 왜 신님이 너한테만?
아니지.
말도 안 돼.
멜롱멜롱.
이건 불공평해. 세상은 불공평하다고.
나랑 싸우자. 어디 갔어?
하지만 나한텐 더 많은 열매들이 있지.
그거보다 내가 한 방에 다 이길 거야.
내가 갖고 있는 열매들이 훨씬 센 것들이야. 뭐 알고나 말해.
응. 야,
정정당당하게 날지 말고 싸워보자고.
좋아. 나도 얍!
기다려라. 기다... 어... 뭐지?
허이!
아!
어디 갔어?
아, 아니, 뭐지?
허이!
저거 왜 이렇게 센 거지? 너, 너, 내가, 야!
하라! 후루라!
내가 지구를 정복할 거라고!
우와! 날지 말기로 했지. 날지 마.
네가 먼저 날았다.
우와!
진짜 웃기네. 기다려라. 그럼 두 번째 열매를 써볼 거야.
허이야!
아! 아!
어디서 지금 변신하려고?
이럴 수가. 이야! 어, 이, 이, 이야, 이, 이야.
뭐? 야!
어, 어, 뭐지? 아, 아니.
아, 간지러. 아, 나 귀 좀 파줘. 아, 나 귀 좀 파줘.
아, 진짜. 아, 약올라. 아!
허이야!
아, 약올라. 아, 빨리 템 정리를 하고.
아, 나 귀 간지럽다. 악마야. 그거 빨리 지금 도로 내놔.
이, 이건 아닌가 보다. 그렇, 그렇다면 다른 열매들이 있어. 그래, 뭐 하나는 쓸만하겠지.
음. 그래, 옆에서 내가 들어줄게.
좋았어. 너 어딨어? 야!
어.
야, 너.
힘내라, 힘.
야!
아이, 간지러. 이게 뭐야? 뭐, 이거 뭐야, 이게?
어, 뭐지? 왜 아프지가 않지?
자.
야! 이, 분명히 이거 센 건데.
야!
아!
<laughs> 아, 재밌다.
니 그러면 마, 마지막 야!
아!
어때? 이번엔 좀 아팠지? 맛 좀 봐라.
어,
흠, 나한텐 열매가 또 있어. <laughs> 그 말은 나에겐 아주 많은 능력이 있다는 뜻이지.
그래? 어,
이건 원래 다 신님의 능력이었던 것들이고.
어. 음, 신님은 원래 되게, 음, 나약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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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그 마지막 한, 한 열매가 어디 갔지?
에야! <laughs>
기다려라. 그러면 마지막으로 너만 믿는다. 너 어디 갔어?
여기 있지롱, 니 뒤에 있지롱.
여기? 이야! 어, 원래 조준을 잘못했네.
아, 간지러.
아, 이야! 어, 뭐야? 뭐야?
어디 갔어?
이건 먹히지도 않잖아.
저 어디 갔어?
에이, 이게 뭐야? 지구는 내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 네가 감히 그러면 그렇다고 네가 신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롤롤로, 어, 롤롤롤롤로. 난 신, 어, 될 것 같아.
참나?
요!
아! 야, 그만 때리라고!
어, 어디서 지금 앙탈이야?
진짜.
하하하.
<laughs> 아, 아, 신님 돌아가셨거든?
야! 너 신님한테 다 잃을 거야. 신 나타나시면.
<laughs> 아니, 얘 진짜 웃긴 애네. 야, 너는 지금 지구를 이렇게 만들면 어떡해. 신님이 돌아가신 마당에.
어, 어. 아니, 그래도 내가 지킬 건 지켰잖아.
지키다니, 지금 초토화됐어. 이거 어떡할 거야.
괜찮아. 저 정도면 뭐, 나중에 날 영웅으로 칭할, 칭호할 거야. <laughs>
뭐라고? 아주 인성이 이거 안 되겠네. 너는 악마의 탈을 쓴 천사야. 넌 천사 세계에서 쫓겨나야 돼.
헐. 아니, 왜 나, 나는 여기 구하려고 열심히 했는데 뭔 소리야, 갑자기.
너 같은 제일 나쁜 천사들 때문에 우리 같은 천사들이 욕먹는 거라고. 얼른 악마한테로 가.
<laughs> 이 나빴어. 너희, 너 두고 봐. 이, 예, 어, 너무 세네.
너한테는 천사가 안 어울려. 흥!
<laughs> 야! <laughs> 저, 저 악마의 세계로 갈래. 악마의 세계.
아, 말도 안 돼. 그 공룡같이 생긴 애한테 이렇게 어이없게 지다니. 아, 허리야. 아, 삭신이 쑤시네. 아, 진짜. 여기서 포기하지 않는다. 내가 꼭 신님이 되고 말 거야. 부들부들.
<laughs> 뭐야?
어, 무슨 소리지? 어, 어, 뭐야.
쟤 저번에 나랑 싸웠다 애네. 에이, 야, 반갑다.
야, 너 여기가 어디라고 와?
어? 너 나 또 까불려고?
참나, 아주 이긴 것도 모자라서 이젠 뭘 또 어떻게 하게?
혼난다. 에휴, 사실은 나 천사세계에서 쫓겨났어.
뭐? 쫓겨났다고? 왜?
음, 그냥, 아니, 글쎄, 내가 너랑 이렇게, 사실은 너랑 싸우는 거가 우리 쪽에선 영웅이라 생각할 거라고 생각했거든.
어. 어.
근데 여기가 초토화가 돼가, 돼가지고 나보고 떠나래.
응. 뭐라고? 뭐 저런, 야, 뭐 저런 것들이 다 있어. 이리 와, 내가 복수해줄게.
어? 어, <laughs> 잠깐.
진짜 웃기는 것들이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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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런다고 쫓아내? 와, 진짜 얼탱이가 없네, 얼탱이가 없어. 내가 어, 이 천상계를 다 폭파시키고 말 거야.
어, 어.
야! 아류, 아류, 아류.
어, 같이 하자. 우후! 우후!
좋았어. 어쨌든 악마의 세계에 온 걸 축하해. 너는 이제 우리랑 한 몸이야.
아, 아, 그래? 그래, 나 아직도 날개가 지금 이런데? 응?
그거는 하루만 지나면 검은색으로 변할 거야. 물론 네가 악마의 기운을 갖고 있다면 말이야. 그 악마의 기운은 음, 가만히 있자. 내가 도와줄게. 내가 최대한 너를 도와줘 볼게.
그래, 이, 이래도, 이래도 될까 모르겠네.
왜 안 돼?
<laughs>
너를 배신한 애들이야. 얘네는 천사의 자격도 없다고. 차라리 의리 있는 악마가 낫지. 안 그래?
음, 조금만 더 생각해볼게. 음.
생각할 게 뭐가 있어? 어? 빨리 가자. 여기서 어차피 널 받아주지도 않을 거고 넌 그럼 어차피 갈 데가 없어.
아, 아니야, 나는 그래도 한, 신님과 약속했단 말이야.
무슨 약속을 했는데?
평생 착하게 살기로 약속했단 말이야.
음, 그렇다면 방법은 딱 하나네. 내가 신님이 되는 거야. <laughs>
안 돼, 그건. 어, 어,
무슨, 무슨 소리야? 안 된다니? 넌 지금 이미 천사의 세계를 이렇게나 망쳐놨어. 이미 너의 죄는 무겁고 새롭게 다른 사람이 신님이 된다면 분명 넌 처벌받을 거야.
어, 어, 어,
그러니 나밖에 신님이 될 자가 없네. 안 그래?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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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아니야, 난 지금 정의를 구, 구했다고.
그럼 넌 여기서 뭐 영영 추방당하는 수밖에. 그럼 난 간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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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마음이 바뀌었어?
아, 아니, 너가 신님이 될 리는 없어. 그건 안 돼, 절대.
만약 네가 날 도와준다면 내가 너의 소원을 한 가지 들어줄게. 어때?
어, 소원?
응.
음, 그래.
좋아. 너를 이제 진짜 악마로 인정한다. 어쨌든 고마워. 네 덕분에 나를 지지하는 전직 천사들이 많아졌으니까. <laughs>
<laughs> 아, 그래? 아, 그래, 알았어.
아무튼 그럼 나 다녀올게.
응, 그래, 가자.
어, 너, 너, 너도 오게? 어어어.
아, 아니야. <laughs> 어, 자,
아, 아, 그러니까 처음부터 우여곡절이 많군. 아, 이제 내가 저 자리에 올라가서 사람들한테, 아니 사람이 아니지, 천사와 악마들한테 내가 신님이라고 공표만 하면 돼. 그럼 이제 모든 게 끝나는 거야. <laughs> 아, 여긴 원래 걸어 올라가야 되지만 귀찮다. 그냥 날아가지 뭐. 아, 귀찮아. 어? 뭐지? 저 사람은? 저기 새로운 신님? 뭐야, 후계자가 있었어? 아, 안 돼! 안 돼! 마파야, 우리 친하게 지내자.
뭐 우리 이미 친한데 뭐. <laughs> 어.
있잖아. 신님의 후계자가 있었대.
어?
<laughs> 하하하.
<laughs>
그래서 지금 저기 새로운 신님이 계셔. 하하.
어, 그, 그- 그럼 나 어떻게 해? 저,
우리 이제 얌전히 살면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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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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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바꿨잖아, 직업.
어, 어.
어떻게 하지?
너는 천상의, 천사의 세계에서 이미 추방당했으니까 어쩔 수 없지 뭐. 돌아가자, 우리의 집으로.
그래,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뭐 에라이 모르겠다.
야, 근데 배고프다.
에이.
뭐 먹을래?
난 너네 집도 폭파시키고 싶은데 어떡하지?
야, <laughs> 맞는다.
아, 나 천사일 때 너무 해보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이 집도 다 폭파시키고 싶고 막 그랬네.
완전 뿌리까지 악마잖아. <laughs>
아, 이거 폭파시키고, 폭파시키고 싶다. 어, 어?
그동안 천사를 어떻게 살았대. 아휴.
아, 궁금한 거야, 그냥.
신님한테서 쫓겨나지 않으려면 앞으로 착하게 살아야겠다. 하하, 하하하.
너 주제 어떻게 착하게 살 수 있냐? 여기 악마인데.
야, 악마도 착하거든. 악마라고 다 나쁜 악마가 아니야.
어, 이상하다. 내가 알기로는 엄청 나쁘다고 들었는데.
아니거든? 나 잔다.
맞, 맞거든? 후, 괴롭혀야지. 내가 못, 못 풀었던 한들을 다.
아, 아, 나 진짜. 아, 비까지 와.
우, 우.